님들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 선생님 회장님 너무 감사했고요. 아, 제가 이번에 시골 갔는데 한편으로는 마음은 아파도 그 보고는 안 뜯어볼 수가 없겠더라.
맞아, 맞아.
너무 거기는 완전 무공해요.
응.
저 밀양 꼴짜기, 그 꼴짜기 없을 거예요. 그 꼴짜기 가갖고 이만한, 진짜 쑥이 이만해. 아까워서 그냥 진짜 저걸 언제 길어가지? 아, 야, 아, 이틀 갔더니 누가 이만큼 누가 막 잘라가 버렸어. 아이고, 예, 쑥.
어, 글쎄 잘라갔어.
예, 아재한테, 아재, 저 내일 모레 나 서울 가는데 그거 남겨놓으셔. 그랬더니 <laughs> 니는 뭐 서울 가는데 뭐 하러 갖고 갈라? 쑥떡 해먹에 쑥 넣고 빼면은 칠천 원이고 쑥 안 넣고 빼면은 사천 원인데 그것이 뭐게? 그것이 뭐게 선생님?
쑥떡!
그 오케이, 쑥떡이야 쑥떡. 그랬더니 우리 아재가 뭐 저, 저 물건 나왔네 물건 나왔네 그러더라. 그래서 테이블 갔다 오면서 너무 우리 어머님들하고 쑥 좀 먹고 싶었었어요. 그래서 예, 그냥 살 십 킬로그램 갖다 주고 그냥 쑥 푹 그다음 쏟아 놓고 삶은 떡집에서 자랑하더만 쑥 잘 삶았다고.
어, 너무 맛있어. 응. 어, 어.
<laughs> 오늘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 너무너무 즐겁고 우리 어머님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해요. 사랑합니다. 노래라고요?
축가, 축가. 어머니들, 오늘 다 어버이날이니까.
어머나 노래 준비. <laughs> 평상시 잘하는가?
평상시에 잘하자. 음. 제목, 뭘, 뭐 할까?
어, 에? 그,
다 잘하잖아. 아버지강 할까?
예.
오늘은 어버이날이니까. 너무 높다.
후!
빠바바.
아, 저녁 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설에 물새 울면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.
잘한다!
헤이, 우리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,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. 저 강 너머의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울며 강바람에 건개하신 아버지가 그리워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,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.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, 아버지
잘한다.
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. 감사합니다.